이렇게 또 뽕뽕뽕뽕 나고 완전히 걸레를 만들어 놓는 이 범인이 어딨냐고. 겨우 내가 찾아냈어요. 도대체가 이게, 이게 애벌레 같아. 음, 안 보이면은 카메라를 가까이 대면은 돋보기가 된다 그랬는데, 응? 이게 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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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같아. 여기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뽕뽕뽕뽕. 처음에는 여기 새 이거 앉지 말라고 쇠, 쇠가 있으니까 여기에 찍혔나 했는데 요거 분명히 음, 요거 애벌레 맞다니까. 잠깐만 집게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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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눌러가지고 짜봤어요. 맞아요. 애벌레가 음. 이게 있으니까 그러지 이렇게 걸레를 만들게 뜯어먹을 수가 있나? 그럼 한번 벌레 잡으러 옛날에 우리 국민학교 때 이 송충이 잡으러 다닌 것 같아. 깡통에다가 기름 조금 넣어주면은 휘발유 기름이었나? 송충이 잡으러 산에 갔어. 소나무 송충이 잡으러. 많이 잡으면은 뭐 했던가? 음. 일단 열심히 그냥 한 깡통 채우려고 막, 음, 친구들한테 달라 그러고 내가 집어넣고. 내가 그때는 동네 깡패로 놀아가지고 <laughs> 친구들이 많이 나한테 줬어요. 음, 동네 깡패로 놀았어요. 바로 어, 산 위에 미군 부대가 있어가지고 미군 부대 그 마을에 마을에서 가면은 이게 피엑스에서 나오는 노란색 정말 어, 석탄가루 같은 연필 말고 노란색 옅은 굉장히 공책이 깔끔하게 나오는 옅은 노란색 연필이 있어요. 연필 하나씩 주면은 다 갖다 줬어. 이거는 진 거, 이런 거는 안 먹고 어, 깨끗하게 꽃 진 거니까는 괜찮지. 응? 어떻게 그렇게 막 뽕뽕뽕뽕 뚫어먹느냐 이거야. 아이고, 아이고.
꼭 찍고 딸라니까 가위보다는 오늘 날씨가 이게 이슬비처럼 스물스물스물 아침부터 내려요. 아이고, 이것도 참 여기 완전히 다 싹 밀어놨더니 새싹 나가지고 겨우내 새순 올라오더니 이렇게 꽃피는 게 너무 이뻐 이뻐. 음, 그래도 꽃피는 그런 환경이 좋은 거고. 음. 아이고, 꽃 쳤으니까. 아이고, 응? 며느리 차가 왔네. 응? 오늘 안 갔나? 아까 진수, 비수 학교에서 사진을 잘못 찍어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여기는 사진 찍어요. 교복 입고. 잘못 찍어서 오늘 새로 찍는다고 가서 오늘 무비데이라고 했는데 저 좀 먼 동네에 거기로 가는 것 같은데 갈 수 있나 했더니 며느리가 데리고 나가더니 오늘 휴가 맡았나? 그럼 애들은 같이 안 갔단 얘긴데. 에이구, 서운했겠다 그럼. 응? 따로 데리고 영화를 좀 보러 갔다 왔는지 같이 안 갔으면 서운했겠네. 아이, 요즘에 페투니아 얘네들도 조금 이렇게 모아놓으니까는 좀 꼴이 보기 괜찮아요. 막 흩어진 것보다 이렇게 모아놓고 갈랑코에 페투니아. 아, 여기는 피시, 이건 레드 피시. 아우, 이렇게 통통통통. 음, 왜냐면은 새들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막 꿀 빨아먹느라고 다 터트려 놓는데 내려놓으니까 안 보이니까. 음, 얘네들은 리갈제라늄 풍성하니 아우 이뻐. 음, 얘네들 새로 나온 게 있나 좀 가보고 싶은데 아직 운전하는 게 애들이 뭐라 그래서 음, 트라우마 운전 어, 교통사고는 트라우마 있어서 한참 못한다고 해서 음, 빨리 핸들 잡아봐야 된다는데 음, 손이 이래가지고 못하고 아, 또 수술하면 진짜 못하는데 또 올해는 막 엉망진창으로. 아, 나비 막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풍성하니.
풍성하니 삼 년 키우면 이 정도가 이렇게 커요. 삼 년? 우리 집에서 삼 년인가? 음, 이렇게 이쁘게 너무 이뻐, 이뻐, 이뻐. 음. 오늘따라 그거 한 마리만 있고 없어요. 뽕뽕뽕뽕 뚫은 게 없어. 얘도 꽃 피는데 달개비, 스파이더 달개비 뚝뚝 잘라서 흙에다 묻었더니 꽃 피고 지더라고. 여기. 아, 여기도 있다. 이게 꽃이 펴요. 달개비 꽃도 이뻐요. 핑크. 음. 이렇게 다 잘라줘. 똑똑똑똑 잘라서 푹푹 꼽아 놓으면은 뿌리 내려서 하니까 짧게 해서 이렇게, 어, 꽃 피니까 이쁘지? 예, 이렇게 이뻐요. 예, 거미줄처럼 이렇게 있어서 스파이더 달개비. 아하. 이렇게. 음, 참 꾸준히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번에도 다섯 개 한꺼번에 얘네들은 한꺼번에 이렇게 또 뭐 하면은 뭔가 뚝 잘라주면은 되는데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음, 새순이 여기 나와서 뚝 잘라줘 수형을 맞춰도 되는데 그냥 놔둬요. 음, 그냥 놔두고. 요게 <laughs> 노딩바이올렛 삭소름. 이렇게 꽃이 계속 하나 한 송이 한 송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디 있지? 음. 오, 여기도 이렇게 노란색 꽃이 꽃몽우리가 막 터진다. 어, 막 터지네. 피고 지고 일 년 내내 음, 계속 봉오리 봉오리 이 꽃봉오리 생겨가지고 커요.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어, 저쪽에는 하도 더울 때 말라가지고 뚝뚝 잘라버렸더니 조금 기울었네. 새로 나오는 안스리움. 이렇게 해보라고 해보라고 여기다 놨더니 조금 커지는지 얘도 막 뒹굴고 말리는 거 좀 물 좀 챙겨주면은 이렇게 이쁘게. 예, 이거 달개비에도 뚝뚝 꺾어서 그냥 쑥쑥 집어넣어줘요. 그러면은 지들이 마디마디해서 뿌리 나오니까 어, 또 얘도 꽃피네.
음, 얘도 꽃 펴. 이렇게 하얗게 이쁘게 펴. 달개비꽃. 여기 이쁘게 다 폈네. 음. 긴 거는 그냥 잘라서 이렇게 휘어진 거는 꺾으면은 돼. 음. 꺾어서 잘 다듬을 것도 없고 그냥 잡 뿌리 잡고 쑥 깊숙이 집어넣어주면은 돼. 음, 흙 속에 있으면은 음, 마디에서 뿌리가 금방 나와요. 금방 금방. 음, 이렇게 아자리아가 이쁘고, 허허, 얘 벌써 이만큼 컸어요. 음, 붉은 여우꼬리 그거 요거 또 새로 이렇게 커 올라오네. 쬐끄맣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하도 말라가지고 비틀어져서 다 잘라냈더니 또 새순 나와가지고 나오는 대로 계속 이렇게 꽃이 피네. 새순 마디마디 나오나? 음, 이뻐요. 이거 크는 게 이뻐. 음, 이거는 하도 엉성하니 삐죽해서 이게 순치기를 늦게 해줬더니 꽃은 없는데 요거 하나 놔둔 거 어떤 꽃인가 했더니 요렇게 꽃봉오리 올라오네. 음, 이렇게 이렇게 올해는 요거 좀 신경 쓸까 신경 안 썼더니 싹 그냥 잘라서 그냥 푹 꼽아 놓으면 축축한 물기만 있으면 뿌리 금방 내려요. 요거 이게 냉해가지고 어제 순만 쳐줬어요. 이렇게. 왜냐면은 꽃 순치기를 해줘야지만 이렇게 꽃봉오리가 나오니까 순치기를 해줬어요. 꽃, 꽃피라고. 음, 이렇게 너무 작은 거는 그냥 따줘요. 그럼 그 옆에서 겨드랑이에서 꽃이 꽃몽오리가 올라오니까 이렇게 에이, 이렇게 그래도 순치기를 해주면은 꽃몽오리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네. 이렇게 보여요. 하하. 이렇게 요거 남았어도 꽃 피워준다고. 아이고 이뻐라. <laughs> 겨울 지나고 첫, 첫 번째 꽃 피워주네. 얘네도 오, 오 요것도 호야라고. 꽃몽오리 이렇게 너도 호야라고. 이거 호야 꽃 처음 보나? 응, 처음 보나? 꽃대가 어, 작년에 폈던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꽃, 꽃 피워요. 이렇게 쓱 박아놓으면은 너무 잘 커가지고 이렇게. 하하하.
이렇게, 오, 폈다 이거. 오, 꽃이 이렇게 폈네. 하하하. 이렇게 시클라멘 이것도 아직도 잘 견디고 있고, 음, 이뻐 이뻐. 더, 더 이상 나오진 않아요. 가을 꽃이, 가을에 꽃봉이 나서 겨울 꽃이라서. 아, 이쁘다. 이것도 이뻐요. 핑크색, 요거 빨간색하고 하얀색인데, 음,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꽃이 피네. 한참 올라올 줄 알았더니 이쁘다 이쁘다. 음, 요거 하나 둘 셋. 이것도 새끼 쳐도 되고, 이거 하나 둘. 음, 그냥 놔둬보려고. <laughs> 아자리아가 너무 이쁜 게 풍성하고, 그도 이제는 지는 녀석들이 있어서 아쉽죠. 그래서 날씨가 뜨거운 거는 아우 싫어. 이렇게 빨리 꽃이 져요. 날씨가 뜨거우면은 꽃이 빨리 져서 싫고. 아유, 와, 와, 와. 음, 너무 이쁘다. 아우, 아쉽다. 아쉽다. 벌써 새순이 나와서 꽃 피는 동안 새순이 나왔어요. 여기 하나, 두 개. 음,
부상 회복에 집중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조속히 회복하여 다시 국가대표팀에서 활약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음, 이렇게.
이번 논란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대표팀의 소식으로 남아있으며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에이구. 아자리아. 아, 리갈 제라늄.
이번 사건은 한국 축구계의
페투니아가, 아, 벌레야, 애벌레, 애벌레.
앞으로
음, 제라늄이 색깔이 이뻐요, 이게.
만약 대표팀이 좋은 성적을 손흥민의 복귀도 있으며 또 흔들릴 것으로 예상된다.
색깔이 이뻐요. 음.
문화체육관광부는 한국의 나중에 성인 교체가
아, 이쁘다. 한 송이만 해도 이쁘, 이쁘니 너무 이뻐요. 정말 꽃을 떨어지지 않고 항상. 음, 이쁘다, 이쁘다.
오늘 예상
이렇게, 이렇게 요 끝에 여기서 따줘야지 꽃몽오리가 올라오더라고. 네 개 정도 따줘야 돼. 그러면 저기 밑에 이 꽃몽오리가 요거 네 개 밑에서 요거 나오는 거니까 놔두고. 여기 한 송이가 너무 이쁘다.
음, 계속 한 송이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뻐 이뻐 이뻐요. 아유, 계속 어제 키친 치고 며칠 전에 옷장 정리하고 어, 금요일날 다 이제 얘기하면은 봉고차가 오더라고. 애들 장난감 인형 치운 거 다 실어 보내려고. 그러면은 아이고 벼룩에다가 팔기도 하지만은 에이 그냥 도네이션에서 어, 필요한 사람 쓰게 애들 갖게 하는 게 낫지. 여기도 난민들이 아직 있어가지고 어, 많이 있어요. 와서 힘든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옷 같은 거 안 입는 거 한 이 년 안 입는 거는 다 치워야 돼. 음, 다 치워야 돼.
책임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으나 그를 물러나게 할 정도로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은 아니라고
아이고 참 날씨가 안 풀려요. 어차차차차차. 이 날씨가 이러니까 내 몸이 다 아파.
그를 인도하지 않은
음. 얘네들 또 꽃 피우느라고 끝에 하얗게 희끄무리한 게 이게 꽃이라서 이게 꽃 펴요. 이렇게 다.
이 문구는 몽골한 지역에서
음. 펜슬 오키드 다 꽃 펴요. 이렇게 조그맣지만 어? 감나무 꽃이 더 잘 보이네. 이렇게 꽃 피는 거. 노란 꽃 펴요. 이뻐 이뻐 조그맣게. 음.
핑랜드 반도의 서부 전역에서 보고된 당시 기록되던
음. <laughs> 봄은 봄이라니까. 이렇게 자카란다. 꽃망울이 이제 뭐 하나 터져서 떨어질 것 같아. 하나 하나씩 떨어지겠죠 이제. 터지면. 좋아 좋아.
시작이었다. 앞서 이웃인 문체부 장관은
아이고 손주들이 집에 있나 가봐야 되겠네. <laughs> 며느리 차가 있으니까 오늘 휴가 내서 애들 사진 다시 찍히고 뭐 하는 것 같아. 사진이 이상하게 나왔다고 컴플레인 했더니 날 잡아준 게 요렇게 날 잡아줬어. 겹치게. 애들 놀러 가야 되는데. 예. 아쉽겠네 애들이.